짜잔! 우와, 이뻐요. 만족입니다. <laughs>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오, 찐빵 재료 소개할게요. 밀가루가 삼백 그램, 호박이, 어, 껍데기 껍질 까고 씨 빼고 하면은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설탕이 한 큰술, 이스트가, 음, 한 티스푼 반이에요. 약 한 삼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금이 한 티스푼. 호박 손질 해볼게요. 호박을 베란다에다가 오래 놔뒀어요. 그랬더니 껍질 색깔이 이렇게 약간 변했지요? 네, 이렇게 해서 껍데기는 다 깠고요. 이렇게 해서 씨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호박을요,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사 분 정도 돌리면 아주 잘 익어요. 이렇게 하셔서 물 다섯 큰술이에요. 넣으시고 소금 잘 안 녹잖아요, 밀가루에 넣으면. 그래서 이렇게 넣어서 돌리면 소금도 잘 녹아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랩 감아가지고 그냥 사 분 돌릴 겁니다. 사 분 했더니 안 익은 것 같아서 조금 일 분 더 돌렸거든요. 어우, 잘 물렀어요. 이렇게 뜨거울 때 으깨야 잘 으깨져요. 이렇게 으깨시고 이 호박이 있는 식는 시간에 저는 이제 밀가루하고 이스트랑 한번 섞어놔 볼게요. 그리고 호박이 식으면 같이 이제 반죽하겠습니다. 자, 밀가루 삼백 그램, 음, 설탕 넣고요. 이스트 넣어서요. 골고루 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요. 밀가루가 손에 달라붙잖아요. 반죽을 해놓으면. 그래서 올리브유 좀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은 다음에 이제 식은 호박 갖다 넣겠습니다. 호박이 식었어요. 아우, 호박 색깔 너무 예뻐요. 빵 만들어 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반죽을 해놔 보겠습니다. 어우, 반죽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밀가루가 다 이제 이렇게 뭉쳐졌잖아요. 이제 발효를 시키는데요. 요즘은 온도가 낮잖아요. 그래서, 어, 전기장판 있죠. 거기에다가 온도를 한 이로 해서 발효를 한번 시켜볼게요. 어, 요 빵 반죽에 두 배 되면 꺼내서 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뚜껑을 덮어서 전기, 아, 두 배 이렇게 전기 장판을 삼으로 했어요. 이가 너무 약해서 삼으로 해서 두 시간 발효시켰더니 이렇게 잘 됐네요. 다시, 어, 한 삼십 분만 더 발효시켜가지고 이제 빵 만드는 과정 할게요. 팥 속을 이제 만들어 볼게요. 아주 이렇게 뚱뚱 부른 붉게 만든 팥이에요. 팥에다가 설탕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한 두 꼬집 정도 돼요. 단맛을 좀 살려줘야 돼서. 호도는 육십 그램이에요. 이거는 피호도를 제가 지금 까가지고 그냥 이걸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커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봉투에 넣어가지고 제 절구, 절구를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면 너무 가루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뭐 너무 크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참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호두과자 먹을 때처럼 이렇게 하나씩 찐빵 먹을 때 씹혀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섞은 다음에 절구로 좀 빠줄 거예요. 눌러주는 거예요. 그냥 그래도 이렇게 잘 빠져요. 아주 잘 빠졌어요. 약간 덜 빠진 것도 있는데 좀 씹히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음, 맛있겠다. 국산 팥이라 고소한 맛도 있고 거기에다가 호도의 고소한 맛까지 더하니까 아, 정말 건강식이에요. 빵 속을 수저로 해서 하려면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겠습니다. 한 수저, 큰 수저로 하나 못 되게 해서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따가 빵 속을 넣을 거예요. 빵 크기가 조금 다르게 나올 것 같아요. 어떤 거는 좀 크고 어떤 건 작고 그러네요. <laughs> 사람 손으로 하는 거니까요. 수작업. 삼십 분 발효 더 시켰어요. 이제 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밀가루를 칼도마에 좀 뿌리고 반죽이 너무 되면은 빵이 좀 뻣뻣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질게 약간 질어요. 그래서 밀가루를 이렇게 묻혀가면서 할 거예요. <laughs> 엄청 부드럽네요. 아유, 만질만질해요. <laughs> 아유, 좋아, 촉감. 빵 만드는 동안에 물을 먼저 끓일게요. 물 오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 빵이 기대가 돼요. <laughs> 진짜 엄청 빵이 부드럽고 촉촉해서 엄청 막 부드럽고 맛있을 것 같아요. 빵 그냥, 음, 큰 호빵으로 만들어 볼게요. 동그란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요. 만들어서 크게 한번 해볼게요. 제일 큰 팥을 집어넣고 부드러워서 조금씩만 당겨주면 이렇게 올라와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렇게 물 끓을 때 빵 찜통을 올려놓습니다. 워낙은 여기 위에다가 면포로 이렇게 싸갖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 익어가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거는 면포는 싸지 않을게요. 뚜껑을 덮고 센 불로 찔 거예요. 지금 육 분 됐어요. 육 분 됐는데요. 이제 작은 불로 해서 뜸들이기 할 거예요. 작은 불, 약한 약불로 해서 한 십 분 뜸들이면 돼요. 짜잔! 우와, 이뻐요. 만족입니다. <laughs> 한 김 나가면 제가 하나 잘라볼게요. 어, 뜨거워. 호박을요, 제가 곱게 안 했잖아요. 그랬더니 요렇게, 요렇게 군데군데 있어요. 어, 뜨거워. 뜨거워. <laughs> 오. 아, 어, 어떡해요. 먹어볼게요. 음. 호도 지금 하나 씹었고요. 음. 음. <laughs> 죄송해요. 음, 돼서. 음, 진짜 맛있어요, 이거. 국산 팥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진짜 맛있어요. 다른 말 표현할 게 없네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이 빵 찌는 기술은요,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엄마가 사람들 많이 이렇게 모심을 때 엄마가 빵 쪄와 그러면 제가 빵을 이만큼 쪄가지고 나간 그 실력이에요. 행복합니다. 추억을 생각하면서 오늘 빵 만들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